오늘은 이십오 년 준공을 앞두고 있는 후분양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구 입주 물량이 이십오 년도에 많이 줄어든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현재 공개된 입주 물량은 분양을 완료한 단지들만 집계하였을 때 올해는 일만 이천오백 세대가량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후분양 단지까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된다면 올해도 초과 공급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안 그래도 많은 신축 아파트가 또다시 쏟아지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삼 년부터 대구광역시는 과도한 미분양 물량으로 인해 신규 사업 승인을 중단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그런데 대구시의 특단의 조치로 시행된 신규 사업 승인을 중단한 것과는 별개로 이미 사업 승인되었고 사업을 진행한 후분양 단지는 언제든지 분양을 할 수 있고 그 시기를 조율 중입니다. 부동산 상승기에는 더 높은 분양가를 받기 위하여 일반 분양을 미뤘고 하락기에 접어들자 사업성이 없어져 분양 시기를 늦추기 급급한 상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십사 년 후분양을 실시하였거나 실시 예정인 단지를 소개해드린 데 이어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아파트 여섯 곳의 공사 진척 상황과 청약 관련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만 일부 단지들은 이십오 년 준공 예정에서 사정이 나빠지면서 준공 시기를 일부러 늦추고 있어 실제 준공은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안내드리는 영상의 자료는 칠월 이십이일 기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준공이고 후분양 단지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 세대이나 일반 분양 예정 물량은 구십이 세대밖에 되지 않으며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 일 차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준공되었으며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고 조합원 보유분 경매도 모두 팔리면서 범어 아이파크 이 차는 일 차보다 조금 더 높은 분양가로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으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칠월 일반 분양으로 사십삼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총 삼천이백삼십삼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칠십오 점 이 대 일을 기록하면서 일 순위 마감되었습니다. 범어우방타운 재건축 정비 사업 단지로 입지적으로는 삼 호선 이용이 도보로 가능하며 범어 아이파크 일 차와 인접했으며 배정초등학교인 동산초등학교까지 도보 삼 분 정도의 거리로 매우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범어 일동에 소재하고 있어 중학교와 고등학교 배정에 유리한 장점이 있고 수성구 학원가까지 도보 이동은 어려우나 대부분의 학원 차량이 운행되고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이십 분 이내에 도달 가능하므로 학군 관련 입지는 우수한 편입니다. 이십오 년 청약을 진행한 단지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곳입니다.
향후 확정된 호재로는 이천삼십 년 대구 엑스코선이 개통이 있습니다. 환승을 통하여 지하철 일, 이, 삼 호선 모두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범어동의 신축 브랜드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있을 것이며 먼저 분양한 범어 아이파크 일 차가 좋은 성적으로 완판되었으므로 범어 아이파크 일 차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최대 십억 오천만 원까지였습니다. 입주가 마무리된 범어 아이파크의 일반 분양 매물은 프리미엄이 이억 원가량 붙었으며 총 매매가 십이억 칠천만 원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범어 아이파크 이 차 세대수는 사백구십 세대이지만 일반 분양 물량은 구십이 가구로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므로 무난하게 모든 세대가 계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칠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십일월 입주를 시작할 예정이므로 십일억 원의 잔금을 마련해야 한다는 자금의 압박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전매 제한 여섯 개월이므로 입주 지정기간 내에 분양권 전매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므로 일단 청약을 시도해보는 세대들도 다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정초등학교는 동산초등학교이며 주변은 아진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대명동 힐스테이트 주상복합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삼백이십오 세대이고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이었으나 최근 다시 이십육 년 일월로 준공기간을 육 개월 지연시켰습니다. 현장은 힐스테이트 대명 건너에 위치하여 도색까지 완료된 상태이지만 청약은 엄두도 내지 못할 정도로 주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최초 계획은 이십오 년 유월 준공 예정이었으나 대명 힐스테이트 이 차가 대규모 미분양 상태이므로 현실적으로 분양 시기가 다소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측대로 건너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이 이십사 년 시월에 입주를 시작하였으며 현재 마피 구천만 원짜리 매물도 여전히 남아있고 마피를 고려하면 발코니 확장비와 중도금, 이자 포함 시 오억 원 초중반에 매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아직 미분양 상태로 미분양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현장에서는 계약 축하금을 뿌리고 마피 칠천만 원 하락한 매물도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의 마피 매물들로 인하여 계약률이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여기에 대명 힐스테이트 일 차는 하자 논란으로 인해 입주 지연 사태까지 겪었습니다. 엘리베이터와 현관문이 겹쳐지도록 설계되어 엘리베이터 위치를 옮기는 시공을 새롭게 진행하였습니다. 같은 시공사인 힐스테이트가 이러한 행보를 보인 점은 향후 분양시장에도 큰 악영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는 모두 완료하고 모든 동이 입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측에 위치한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는 일반 분양에서 대거 미분양으로 분양을 취소해버리면서 주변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앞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이 조망과 일조를 많이 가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분양가를 더 낮게 설정하기가 시행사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업성을 고려하면 후분양 일정과 준공 일정이 모두 늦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예정입니다. 현장은 정상적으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으며 최근 일반 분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하부터 사 층까지는 상업시설이 들어오고 오 층부터 아파트가 들어서는 단지입니다. 신세계백화점 근처에 위치하여 상당한 유동인구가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유동인구로 인하여 아파트 자체 상가가 백십팔 개나 구성되어 있어 상권 형성으로 거주의 편의성은 장점인 단지입니다. 동대구역까지 도보 이동 가능하여 대구 시내 이동뿐만 아니라 시외 이동도 편리하며 자체 상가뿐만 아니라 주변에 상업시설이 다수 위치하고 있어 생활하기에는 매우 편리해 보입니다. 다만 주변 교육 여건은 많이 떨어지고 학교도 도보 이용하기에는 어려운 위치에 있어 자녀가 있는 세대의 경우 거주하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최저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이천이백만 원, 백칠 타입은 최저 구억 오천이백만 원에서 최고 구억 칠천이백만 원, 백이십오 타입은 최저 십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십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이지만 현재 분위기상 미분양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신축 아파트 입주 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한 가지가 학군인데 학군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단점이 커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 일반 분양으로 삼백 가구 모집에 이백오십삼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팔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렇게 저조한 경쟁률은 아무래도 아쉬운 학군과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반월당역 반도유보라입니다. 세대수는 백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파피에르라는 이름으로 현재 상업시설 쉰다섯 개에 대한 분양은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반도건설에서는 이십사 년 십이월 중에 분양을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개선되지 않는 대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인하여 이십오 년 삼월에서야 일반 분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대백화점과 동아백화점 맞은편에 위치하였으며 대구에서 가장 많은 상업시설이 형성되어 있는 반월당역 인근에 지어지는 아파트로 일 호선과 이 호선이 지나는 반월당역도 도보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 자녀가 있는 세대가 이곳을 선택하기에는 교육시설이 조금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 도색까지 완료되어 준공은 예정대로 십이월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하였고 바로 옆에는 이십 층가량의 빌딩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조망과 일조가 확보되는 세대는 매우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향 세대들은 거실 조망이 옆 건물과 채 십 미터도 떨어지지 않아 옆 건물의 거실 생활까지 모두 보일 정도로 프라이버시가 보호되지 않을 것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된 단지로 분양가는 최저 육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구천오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또한 후분양 단지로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오 퍼센트를 납부하면 입주 시점에 잔금 구십 퍼센트를 납부하고 올해 십이월에 바로 입주하게 됩니다. 사실 육억 중반에서 칠억 원 수준의 신축급 아파트들은 대구에 넘쳐나는 상황이라 대안으로 선택할 수 있는 곳들이 매우 많아 보입니다. 이 편한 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와 비슷한 느낌의 단지입니다. 상권 이용과 대중교통 편의성을 최상이라 볼 수 있겠으나 아이를 키우기에 용이한 상권과 학군이 많이 부족한 편이며 초등학교 배정은 대구초등학교 배정으로 도보이동 가능합니다. 미분양 물량이 많이 남아있자 계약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계약금 천만 원이고 잔금 삼십 퍼센트를 유예시켜 주어 입주 시점에 부담이 없도록 조건을 변경하였습니다. 여기에 추후 조건이 변경되는 소급 반영하는 안심보장제도 실시 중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삼정브리티시 감삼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백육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추가로 소규모 단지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연이어 입주가 이어지므로 분양 시기를 정하기 쉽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이 년부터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연이어 입주하면서 주변 시세는 말 그대로 폭락한 상태입니다. 또한 마피 이억 원까지 하락한 매물이 등장할 정도로 여전히 상황이 좋지 않은 죽전네거리 인근의 주상복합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삼정브리티시 감삼은 더욱 분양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나마 인기 있던 북측 대로변을 지나 용산자이의 경우 청약 당시 경쟁률이 백 대 일을 넘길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누렸으나 입주 시점에는 마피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물론 현재는 용산자이의 경우 분양가보다 높은 수준의 시세를 형성 중이지만 신축이 쏟아지고 입주를 앞둔 시점에 잔금이 없는 세대들은 매물을 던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주변은 대안으로 삼을 신축 주상복합단지들이 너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분양을 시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단지입니다. 또한 이안엑소디움의 경우도 공사가 중단되면서 입주가 늦어지고 바로 옆에 위치한 이안엑소디움은 입주가 진행되고 있으나 기존 분양자 매물이 마피 일억 사천만 원까지 하락하여 삼정브리티시 감삼도 분양이 늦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자회사인 삼정기업이 최근 법정관리 신청에 들어가면서 모회사인 삼정건설 현장인 이곳 또한 다소 불안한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센트럴 자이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구십팔 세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오 년 예정이었지만 아직 땅도 파지 못한 상태로 준공은 더욱 늦춰지겠습니다. 상인센트럴 자이는 아직 공사도 진행하지 못하였고 시공사와 조합원 간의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다가 최근 공사비 인상 합의하면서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장은 이제 땅 파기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준공 시기는 이십팔 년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후분양은 이십칠 년 삼월경 진행할 예정이라고 지에스건설 관계자가 발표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십오 년 후분양 예정 단지로 소개해드리는 것이 맞지는 않지만 상인센트럴자이에 대한 소식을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 이번 영상에 포함하였으니 해당 단지 간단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추적 육십 분에 조합원들의 일상이 망가진 상황을 자세히 다루어주면서 악화되고 있는 현장 분위기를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시공사로 참여한 지에스건설이 조합원들에게 최초에는 추가 분담금 없이 아파트를 지어주겠다고 했으나 모든 아파트를 철거하고 거주지가 없는 조합원들은 월세집을 전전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공사비 증가와 악화되는 분위기로 인해 높은 분양가로는 일반 분양이 성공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자 지에스건설에서 조합원들에게 추가 분담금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단 상인센트럴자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 재개발, 재건축 단지도 동일하고 심지어 서울까지도 추가 분담금 문제로 골치를 썩고 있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또한 성공만 있는 것은 아니니 추적 육십 분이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은 추적 육십 분 천삼백육십삼 회 혼돈의 재건축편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상인센트럴자이는 구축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어 신축에 대한 수요가 많은 곳이고 입지적으로 상인역 주변은 과거부터 주거 선호지역이고 초중 고등학교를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고 많은 상업시설과 학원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총 천사백구십팔 세대 중 조합원이 천팔십일 세대인데 대형 평수는 조합원이 모두 가져갔고 팔십사 타입 이하 사백십칠 세대를 일반 분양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여섯 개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오 년 준공 예정이므로 언제든 분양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단지들이지만 아직 청약 성적에 대한 확신이 없어 쉽게 청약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단지들이 몸을 사리면서 먼저 분양하게 되는 단지들이 언제 분양할지는 모르겠으나 모집 공고가 나오면 각 단지들의 분양가가 적정한지 입지적인 장단점 등을 자세히 다뤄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단지 소개는 여기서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인 아파트들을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